4.13 총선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각 정당과 후보자들이 다양한 정책과 공약을 발표하고 있지만 실현 가능성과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토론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CMB 광주방송이 각 정당의 정책을 알아보는 정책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김현 기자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김 기자. 선거구 획정이 늦은 탓도 있겠지만 가뜩이나 취약한 정책 선거에 대한 논의가 현재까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토론회, 어떤 토론회였습니까?
네, 이번 토론회는 저희 CMB 광주방송과 광주경실련, 그리고 전남일보와 광주 CBS가 공동으로 주관했습니다. 방송과 시민단체, 그리고 신문과 라디오가 합세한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는 선거구 획정 문제로 지지부진 늦춰지고 또 공천 문제로도 각 정당끼리 내홍이 있으면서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이 공약이 사라지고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정당의 주요 정책을 들어보고 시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자 이번 토론회가 준비된 것입니다.
네, 이번 정당 정책 토론회는 각 정당의 정책 담당자들이 출연을 했죠.
네, 토론회는 전남대 주정민 교수의 사회로 진행이 됐는데요. 새누리당에서 김연욱 전 대변인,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용섭 총선 정책공약 단장이 나왔고요. 국민의당에서는 장병완 정책위 의장, 그리고 정의당에서는 장화동 경제민주화 특위위원장이 토론자로 참여했습니다.
네, 각 정당별로 주요 정책에 대한 논의가 많이 이루어졌을 텐데요. 어떤 분야에 대한 토론이 이루어졌습니까?
네, 토론회는 크게 세 가지 주제를 놓고 진행이 됐습니다. 청년 실업 문제와 사회 양극화 문제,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 문제, 이렇게 세 가지 공통 주제를 갖고 진행이 됐는데요. 우선 청년 실업 문제에 대해서는 여당과 야당의 의견이 조금 갈렸습니다. 야당은 하나같이 청년 수당을 지급하겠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새누리당은 반대로 청년 수당 지급보다는 기업과의 연계를 늘리겠다는 조금 다른 방향을 내놨습니다. 각 정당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청년 실업과 관련돼 가지고 저희 당의 정책은 첫째, 청년 희망 아카데미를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것입니다. 현재 청년재단에서 운영하는 청년희망 아카데미는 다양한 청년 지원 프로그램 있지만은 서울에만 한정돼 있고 그래서 전국 16개 시도로 확대할 계획이고요. 두 번째는 인문계고 이공계 대학 재학 시 벤처 장학금을 주고 일정 시간 벤처 기업에 의무 근무하는 방법으로 취업을 유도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본격 도입할 예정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청년 일자리를 70만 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한 청년들이 구직하는 동안 생계를 유지하고 구직 활동비로 쓸 수 있도록 매월 60만 원씩 6개월 동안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우 어려운 때입니다. 그래서 대기업들의 경우에도 일정 기간 한시적으로 청년 고용 의무 할당제를 시행하게 되면 여기서 25만 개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2100시간을 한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는 1750시간입니다. 여기에서 일자리만 나누어도 11만 8천 개 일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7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살인적인 대학 등록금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학자금 대출 금리를 현행 2.7%에서 약 1.2%포인트 낮춰서 이자 부담을 완화하고 법적 근거 없이 징수하고 있는 입학금 제도를 폐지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기계적 소득분위 산정으로 실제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장학금 지원을 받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 구제 신청 제도를 도입하고요. 특히 청년들이 구직 활동을 돕기 위해서 월 50만 원씩 6개월간 300만 원을 지급하는 청년 고용보험 제도에 도입하고 이런 걸 도입했고요. 특히 청년 세대에게 주거 문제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국민연금 재원을 활용한 청년 희망주택 공급 사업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건 우리 당의 제1호 법안으로 제출해서 당의 핵심 정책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청년 고용할당제는 청년고용촉진법에 의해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공공기관과 지방공기업에는 3%의 고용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게 시한이 올해 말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연장하고 이 법을 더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법은 민간기업은 예외로 할 뿐만 아니라 비정규직으로도 채용이 가능하고 고졸이나 여성 등 취업 취약계층이 소외될 수 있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청년고용촉진법을 대폭 손질해서 법 제정의 취지를 살리고 청년 고용의 질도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15세부터 34세까지의 미취업자 중에 취업 지원이 필요한 청년들에게 매년 540만 원 정도의 취업 구직활동 지원금을 제공하는 이런 정책을 통해서 청년들의 구직활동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수록 악화되는 고용 현장과 또 중산층 붕괴와 같은 이런 사회 양극화에 대한 문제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죠.
네, 사회 양극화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중산층을 살려야 한다, 서민층을 살려야 한다, 임금 격차를 해소해야 한다는 이런 같은 의견들이 주를 이뤘는데요. 새누리당은 중산층 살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더불어민주당은 가계소득과 노동소득 분배율, 그리고 중산층 비율을 높이자는 이른바 3-7 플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국민의당은 대기업 의무고용을 들고 나왔고, 정의당은 성장주의 발전 전략을 소득주의 전략으로 바꾸겠다며 다소 강한 어조로 토론에 임했습니다. 사회 양극화에 대한 각 정당들의 주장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5년간에 18세 미만 미성년자 3,700여 명에게 증여된 부동산만 1조 5천억 원으로 밝혀졌습니다. 정의당은 상속 증여세율을 높여서 양극화를 해소하는 각종 정책 자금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또 재벌 대기업의 법인세 최고세율을 MB 감세 이전 수준 25%로 회복해서 연간 8조 원 수준의 신규 재원을 마련하고 사내 유보금 중 업무 무관 자산의 운용 수익, 이자나 배당, 임대료 수익 등에 대한 10% 할증 과세를 도입해서 매년 3조 원의 추가 세입으로 국가 재정을 튼튼히 하겠습니다. 정의로운 경제 체제를 만들어야 합니다. 소득 불평등이 오히려 경제 성장을 방해하며 낙수 효과의 현상에서 벗어나야 양극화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1%의 부자를 위해서 99%가 볼모로 잡힌 경제는 정의롭지 못한 경제입니다. 출발선이 다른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경쟁은 정의롭지 못한 체제입니다. 불평등 발전 전략, 성장 위주 발전 전략을 과감히 청산하고 소득 주도의 성장 전략으로 정의로운 경제 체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중산층이 잘 살아야 국가 경제도 잘 유지됩니다. 과거에 로마가 그랬고 팍스 아메리카인 미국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1960년대 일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산층이 강건해야 지속적 소비가 이루어져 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리고 내수 시장이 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당의 4.13 그 총선 공약의 핵심은 뭐냐면은 임금 격차 해소입니다. 사회 격차를 줄이려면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를 줄이는 게 급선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당은 우선 현재 2014년 기준인데요. 대기업 대비 60% 수준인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를 20대 총선이 끝나는 2020년까지 70%로 좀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사회적 기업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 기업을 좀 더 확산을 해서 일자리를 좀 더 많이 나눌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번에 777 777 플랜을 발표했습니다. 소위 37 플랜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이걸 하나 준비해서 왔는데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아, 이 37 플랜이 뭐냐. 우선 제일 중요한 게 가계소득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국민소득 중에서 가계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을 현재 60%대에서 70%대로 올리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노동자의 숫자는 늘어나는데 전체 국민소득 중에서 노동자에게 돌아가는 노동소득 분배율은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60%대에서 정체되어 있는데 이걸 70%까지 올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산층 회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IMF 외환위기 이전에는 중산층이 73%까지 갔습니다. 이게 60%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걸 70%까지 올리겠다는 이게 이제 우리가 지향하는 37 플랜입니다. 무엇을 해서 할 거냐? 대통령 직속으로 불평등 해소위원회 두겠습니다. 최저임금 10,000원까지 올리겠습니다. 대학 등록금 200만 원까지 환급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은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계층인 비정규직에 대한 사회 안전망의 확충과 실질적 임금 상승을 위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300인 이상 대기업을 중심으로 근로자가 담당하고 있는 4대 보험 부담금을 사용자가 부담하도록 함으로써 약 8.3%의 임금 인상 효과를 거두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빈곤율이 지금 49.6%로 OECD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노인 장기요양보험 대상자를 단계적으로 확대해서 현재의 2배로 확대하고, 특히 노인들의 지금 일자리 지원이 단순 용돈 사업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생계에 도움이 되는 수준으로 확대하기 위해서 지금 월 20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확대를 하고, 또 일자리 수도 30만 개에서 60만 개로 확대하는 한편 또 연간 9개월만 실시하는 것을 역시 12개월로 실시해서 어른들이 일자리를 통해서 생계의 안정을 도모하도록 저희들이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균형 발전을 위한 무엇보다도 우리 지역만을 위한 특화 정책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습니까?
네, 특화정책, 그러니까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해선 역시 광주의 미래 산업으로 꼽히고 있는 자동차 100만 대 생산 도시, 그러니까 광주 자동차 밸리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다뤄졌습니다. 이를 위한 필수 과제로 또 광주형 일자리가 꼽히게 된 것도 눈길을 끄는 부분입니다.
네, 상호 주도권 토론 시간에는 각 정당 토론자들끼리 날선 공방도 이루어졌다면서요.
네, 제1야당의 독주가 이어지던 예전과는 달리 이번 4.13 총선에서는 광주에서도 혼돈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대변하듯이 토론회에서도 말씀하셨듯이 날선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야권 연대를 외치는 더불어민주당과 호남의 발전을 외치는 국민의당, 그리고 예산 헌터를 자처하는 새누리당과 반격의 정의당, 이 부분은 마무리 발언을 보시면 이 분위기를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광주 전남은 정치적으로 소외되고 경제적으로 낙후되고 우리의 인재들이 중앙에 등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 발전의 원동력이었던 광주가 지금 대한민국 남녘의 소도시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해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권을 교체하는 것입니다. 누가 정권을 교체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의 집권 경험이 있고 전국적인 지지 이 세력을 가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할 수 있겠습니까? 특정 지역에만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는 다른 정당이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분열로 인해서 새누리당에게 어부지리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건 역사에 죄를 짓는 것이고 국민에게 큰 아픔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상과제는 2017년 정권교체입니다. 정권교체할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에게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국민의당은 시민 여러분들께 정권 교체에 대한 희망을 찾아드리기 위해 창당되었습니다. 새누리당은 그들만의 정치, 국민 외면 정치로 일관해왔고 더불어민주당 역시 못해도 제1야당이라는 인식으로 일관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식으로는 국민의 염원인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없습니다. 연전연패하는 선거에 대해서 제대로 된 반성조차 없었습니다. 더 이상 호남이 정부 여당에 소외돼서는 안 되고 또 제1야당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한 희생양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 광주 호남의 정치력을 복원해서 이 힘으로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는 정당, 그리고 진정 호남을 생각하고 호남의 발전을 이끌 정당, 정통 야당을 계승할 진정한 야당, 바로 우리 국민의 정당입니다. 우리 정치가 새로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국민의당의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정의당은 지켜야 될 것도 눈치 볼 것도 누구한테 빚진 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빚이 있다면 희망을 잃어가는 청년들, 꿈을 이룬 청소년들, 일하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노동자들의 입장을 제대로 대변해 주지 못한 게 유일한 저희들의 빚입니다. 빚을 갚고 싶습니다. 그럴 기회를 주십시오.
아무리 좋은 정책, 공약이 나와도 예산이 없으면 다 필요 없습니다. 예산이 뒷받침되어야만 그 사업이 잘 추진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심부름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은 집권당 의원입니다. 힘 있는 여당 의원이 야당 의원들보다 예산을 더 챙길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정현 의원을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그는 어느 누구보다 지역 예산을 많이 챙기려고 노력했습니다. 정말 일해보고 싶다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곡성, 순천 주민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이정현 후보를 국회의원으로 당선시켜 줬습니다. 저는 이정현 의원보다 더 열심히 일할 자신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후보님은 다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 나오신 분들이죠. 새누리당 후보도 예외가 아닙니다. 비록 옷은 새누리당 옷을 입었지만은 지역 발전을 위한 마음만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 후보와 똑같습니다. 광주에서도 새누리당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광주 시민들이 정치혁명을 꼭 일으켜 주십시오.
네, 4.13 총선을 앞두고 각 정당의 정책을 소개하고 그리고 또 점검하기 위한 토론회가 한 차례 더 열리게 되죠.
네, 3월 22일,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에 두 번째 토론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광주의 미래 먹거리와 관련해서 에너지밸리, 자동차밸리, 문화 콘텐츠밸리에 대해서 각 당의 정책과 공약을 들어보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 CNB 광주방송 채널과 CBS 라디오, 전남일보 지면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각 정당의 정책을 점검하기 위해 기획된 토론을 통해 정책 선거가 뿌리내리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김 기자 수고했습니다.